해가지고 갑자기
서버 렉인가봐.
궁 썼더니 렉이 확 심해져가지고.
You and me, let's take this win.
No cluster foxtrots in my unit. Let's run this.
I am Bloodhounder. You can call me Bloodhound.
이거 블러드하운드 맵에 까마귀 안 보이시죠, 두 분?
까마귀?
안 보여.
나만 보이는 건가?
그지? <laughs> 스텔스 까마귀인가? 뭐지? 까마귀 뭐 날라다녀요 원래?
아니요, 저 막 시쪽 방향에서 까마귀가 날아다녀.
Come find me.
와, 핵고인물이다 저거.
아마도 그런 것 같아요.
노란선이 우리. 아우씨.
아, 근데
공공
여기 핫존인데요?
가서 다 죽이자.
형님 저한테 자신만만하다는 소리 하지 마.
<laughs> 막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가는 거잖아 처음.
로비 먼저 가야겠다.
아이고.
보급 먹고 갈까?
여기 왼쪽에 계시는데요?
어디 어디? 아, 여기 가는 거야?
아니요, 그냥 저기 가도 되고 여기 가도 돼요. 그냥 보급소 정착하는 데가 여기라는 거예요.
일단 기지로 내려가자. 가자.
여기 많이 올 텐데. 여기 특히나 여기 원래 핫티어존이어가지고.
한 팀. 일단 한 팀 위에.
손절. 아,
아, 손절.
이거 내렸나?
와, 깜짝이야. 오우씨.
성이 없는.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내리지 않았을까요?
안쪽으로 떨어지지 않았어요? 나 안쪽으로 떨어진 걸로 본 것 같은데.
나 얻었는데?
내렸어요.
풀 얻었다.
어디야? 좀 아니고.
그쪽 올라가요.
아, 에임 진짜다.
갈 수 있죠?
아드님 앞에. 그리고 안에 하나 들어갔어요. 저쪽 안쪽으로. 못 잡았어 하나도. 아우, 네 에임. 나갔어요 바로.
누웠어요.
예.
달리 전에 누웠어.
하나 더 있지 않았어?
자살하러 감. 건너편 애들 엄청
저기 찍었어요.
나이스.
잡았어? 뭐야? 뭐야, 저기 또 있어, 여기. 아, 나 누웠다. 핑 찍힌데, 핑 찍힌데. 위에 또 있어, 저쪽에.
살리는 중. 어디 어디 어디.
위쪽에, 위쪽 방향. 위쪽 방향에서 총알 날라오던데.
Being out.
앞에.
총 먹어도 될까요, 형님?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다니까? 나 딸피라서 뭐 애매하다.
어디 갔지?
Nice.
나이스 형님.
Peacekeeper 여기 있다.
아,
여기 Peacekeeper 있어요. 막 다 주워, 다 주워, 그냥.
Deploying health.
야, 빨리 heal, heal, heal.
감사합니다. Shield가 필요한데?
필수?
Shield, shield.
Shield?
아이, 감사합니다.
그건 없어가지고.
닦았네. 그래도. 네, 우리
어? 다른 것도 어딨지?
그렇게 좋아요.
다른 것도 어딨음?
파밍이
Farming이 별로 안 좋아요.
다른 시체 어딨지?
Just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아, 여기 털었구나, 애들이.
템이 너무 안 좋은데?
사건탄 없나?
잠깐 없어요.
어렵다, 여기서.
아까 한 명 내가 죽이려고 하니까 바다로 뛰어들어가지고 자살하더라. 기절하네.
빠판, 빠판.
보나마나 한국인
너에게 죽을 순 없다.
막판이시라고요?
아니, 빠른 판단.
아, 빠른 판.
너에게 죽고 싶지 않다, 이 얘기지.
보나마나 한국인님 그 정도 근성을 가진
<laughs> 어떻게 그렇게 확신할 수
100% 한국인.
Rings around the corner, 10 left.
있... 세상.
어디야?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아, 나 이상한 데로 가고 있었구나.
It's on. Ring's moving.
혼자 위에 맛있는 거 다 먹는다. 보급사.
하나도 없다.
맛있게 드세요.
누가 내린 것 같아요. 누가 내리고 여기로 온 것 같은데 아까 두
뭐지? 뭐 찰칵 소리 났는데?
Looks like a care package is coming in.
잘못 들었나?
Big things in that.
까먹고 갔네.
아, 목 아파라. 목감기 때문에. Yes.
왜? 아, 샬림 방송.
풀템
이거 뭐야? 아니구나.
저기에
Enemy over there.
어디?
보급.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저거는.
가볼까? 있다, 있다.
있네.
갑시다.
불나방이다, 불나방.
아, 총 2개 있는데 등에?
총이 안 좋아요. 제가 안 쓰는 총이요.
디보션 드릴까요?
물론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 <laughs>
나는 피스키퍼만 있으면 돼.
피스 성애자.
Up in the chimney.
Thermite grenade out.
한 명 기절.
2명 기절. 다 잡았.
끝.
다 잡았다. 와우. 불 괜히 질렀다.
I'm the kill leader. Ready to bear.
역시 가스키퍼.
Taking a med kit.
다 잡았네.
쉴드 배터리 주사기 다 있네요. 여기. 다 먹어야지. 뭐야? 가야겠네.
야.
아! 뭐야?
Reloading.
어디서 한 명 남아있잖아.
옥상, 옥상, 옥상. 옥상.
Frag out. Frag out. I'm getting shot.
제 앞에.
Reloading.
아, 내 앞에 있어서 내 앞에.
Nice. 잘해 잘해. 고기방패 좋아 좋아. 아, 명치 시계 때리시네.
수고하셨습니다.
Good looking now. Pass me that sugar.
보급 부를까요?
힐템 없는.
보급 불러 보급?
쉴드가 많이 필요해요.
보급 불러 마라.
보급 하나 뿌려주세요.
오케이.
Come and get your birthday present. Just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나는 요 크고 아름다운 피스키퍼만 있으면.
그놈의 크고 아름다움. <laughs>
먹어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빨리 먹어. <clears throat>
불.
<laughs>
왜 아무도 말이 없어? 다 보급을 먹었는데? 꽝이구나. <laughs>
형님 딱 불려 갑자기.
다들 조용하시길래.
맛있다.
예전이 탄환 좀 있으신 분?
에너지탄?
없어. 나 경량탄약만 많아.
저도 얼마 없어요. 이게 뭐야?
나 필요 없는 거야 저거. 순하다.
<laughs> 뭔가 더 말하고 싶으시던 것 같은데.
Let's go, let's go.
차마 형이라서 말을 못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아, 무슨 소리세요?
<laughs>
형님이 저보다 나이가 얼마나 많으신데.
저 형님은 더 많은.
아,
<clears throat>
아, 그 아까 에너지탄 달라고 하셨죠?
아, 여기 숨 막혀서 못 쉬겠다.
에너지탄.
1 minute.
숨 막힌다, 여기.
에너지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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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탄. 나 총 바꾸려고요.
에너지 아니야. 아,
이게요. 잠깐만요. 한 번에 다 버렸는데 일단.
총을 버리시는데?
아, 총 바꾸려고 저 위에 있는 걸로. 어? 잠깐만요. 리라드님?
아,
이거 스카우트인데요?
45 seconds, rings just up ahead.
어, 쌍스카트 들지 뭐. 나보다 aim 좋은 사람이 들고 있는 게 나아.
좀 멀어.
또 터지신다.
응? 터진
Not far from the ring, half a minute.
괜찮아요. 글라즈 해야지 뭐 이번 판. 이해해주세요. 이 망할 KT 회사 사장 개놈새끼.
원래 KT가 인터넷 제일 좋은 데인데.
그니까 어이없다니까.
저는 관악구 인터넷 써요. 신기하죠? 처음 들어.
뭔 소리야? 이게 뭔
회복템이 피닉스 하나 있네. 딱.
인터넷 회사 이름이 관악구 인터넷.
예?
그래요? 저기 있네.
Enemy over there.
저기
안 가, 이씨.
쏠까? 저기서 우리 봤다.
Hostile spotted.
아, 예, 저 근접이라
어?
응? 못 봤나 보네.
저기 정류장 있어 저기. 방어력만 조금 어떻게 하면 될것
뭐 시켜 먹어.
라이플 사줘요.
돈 없어요.
야식.
아, 스팸 밥 먹으면 돼. 스팸 밥 먹으면 돼. 그랬어.
아시아 뭘 먹고 있... 어디 어디. 핑 찍어줘.
여기요.
간다.
근데 지금 쟤네들 연막 끼고 빼는 것 같은데?
연막 내가 피운 거야.
<laughs>
Throwing thermite.
뒤에 발소리. 이쪽 발소리?
발소리 들린다는데요?
어디요?
저기 저기 저기.
너 뒤쪽에서 발소리 들었는데? 잘못 들었나?
이쪽도 있는 거 같은데?
어, 있다 있다 있다. 여기.
Hostile close.
Double time it. Frag out. Off the mic. I'm spotted. Taking fire.
원박.
자, 제 쪽에 두 명, 제 쪽에 두 명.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됐어 됐어 됐어.
만,
아이고.
아, 이 게임 힘들겠는데 진짜.
온다.
아,
이쪽 가까이 붙어서 맞았다.
저좀 먹고 저 회복템이 하나도.
폭격 맞는다.
죽어가는데? 아, 왼쪽. 집안 아니면 왼쪽.
나 너한테
여기 왼쪽 앞에 있다.
뭐해?
나이스.
1템 줄게. 일로와. 1템 줄게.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왼쪽 돌았나 본데.
하나 더 깨졌어.
나이스.
끝 끝.
아, 저도 끝났어요. 저 회복템 먹었습니다, 형님.
잘한다 잘한다. 11명 남았대. 두 분이서
아, 또 한 명 없네. 아,
넷다섯.
아, 또 한 명. 아,
또 한 명 왔네. 아, 아.
아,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laughs>
일부러 쉬고 싶은 거 아니야?
<laughs> 아, 왜 주웠는데. 아, 씨. 살리지 마.
잠깐만. 비콘 절대 태어 못하게 함.
아씨. <laughs> 퇴근 들렀다. 안 돼.
가능해요.
<laughs>
안
어,
무기 상자에서
돼. 안 돼.
아, 사람
안 돼. 퇴근 실패.
<laughs> 죽지를 못한다, 죽지를 못하.
막아줄게 엄마.
퇴근 실패. 이런 젠장.
아이, 저기 가서 템 파밍하고 오세요.
네, 갔다 올게요.
아, 근데 이거 템파밍이 애매한 시간인데.
제 거만 먹고 올게요, 그냥.
15초 남은 15초.
그냥
제 거만 먹고.
자기장만 치료템은 줄 수 있으니까.
앞에 저희가 닦아놔야 돼요. 이럴 거.
Warning. Ring movement in progress. Ring's moving. Care package being delivered.
여기까지는
갈게요. 가는 중.
여기서 기다리자.
가는 중. 오지게 뛰는 중.
<laughs>
아이고 이렇게 아파한다. 또.
비스키트 소리. 이쪽으로 가면 바로 전장이십니다. 위에서 터지고 있거든요, 지금.
바로?
어차피 가야 되네.
아, 좀 한 20초 후에 갑시다. 20초 후에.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네네, 화장실 다녀오세요.
아쉽다. 빤스런 할 수 있었는데. <laughs>
뭐로 <laughs> 어딜 반서를.
아, 무슨 계속 살려. 어우, 무슨 진짜 좀비 되겠어.
깍두기지 마.
<laughs> 좀비 되겠어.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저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탄도 괜찮아서. 30발이면 한 명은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총 뭐예요?
총이 R99 SMG랑 G7 스카우트.
총알 뭐예요?
총알이 그거 SMG 그 주황색 갈색? 오, 뭐야? 뭐야, 깜짝이야. <laughs> 하나 더 있다는 건데 여기 근처에.
Reloading. More enemies down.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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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는. 개깜 놀랐네.
뭐지?
뭐 터진다.
저, 좋다.
얘네도 이동할 생각이었나 보네.
저기 가야.
타야 돼요?
Ring is near. Marking our surroundings.
단서가 안 보이는데? 얘 뒤쪽에
오른쪽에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10 seconds. The ring is closed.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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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레이라드님 오른쪽. 하나 더 있어요?
Down the hostile. Reloading. More enemies down.
싹 컷? 아, 하나 더 있다.
Down but alive. Defeated the whole squad.
저 회복 좀. 뭐야, 왜 갑자기 죽어?
You'll be alright.
아, 나 죽겠는데 이거?
A humble servant. It wasn't my time.
이거 따가운데?
저 한 번 더 살려주실 수 있나요?
네, 한 번 더 돼, 한 번 더 돼.
I got you. Shields up.
바로 뛰 들어가셔야겠는데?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한 번 더 돼.
한 번 더 살렸어요.
한 번 더 돼, 한 번 더 돼, 한 번 더 돼, 한 번 더 돼.
I am down, but alive.
Setting shield. You'll be
됐잖아, 됐잖아.
감사합니다.
이거 빨리 피 파봐라, 피 빨아, 피 빨아, 피 빨아.
아, 감사. 아, 괜찮아요. 저 피닉스 빨 거예요, 피닉스.
오케이, 오케이. 저 빨고 갈게요.
다 짜는데 갑자기 뒤에서
까비, 까비.
총들이 들어오냐.
저 좀만 천천히 갈게요.
Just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혹시 레전드 스나 쓰실 분?
전드스나가 뭐야?
형님 여기요.
앞에 있다. 홍수 있어요, 있어. 어딘지 모르겠는데.
Med kit here. 1 minute. Ring's nearby.
너무 많이 주시는데.
내 총알이잖아, 다.
Ring's next door.
Recharging my shields.
어디지?
좀만 기다려주세요, 형님들.
네.
Not far from the ring. Half a minute.
91.
I am taking fire.
앞에 있어요?
언덕 위에 있나 보다.
Taking fire. Spotted. Double timing it.
Scanning the area. In combat.
조심, 조심.
Knocking at the door.
Giving him the chimney. Give me a sec. Recharging shields. Oscar Mike. Spotted.
Taking fire. Reloaded.
형님 두 명 다운. 앞에 하나.
Using a med kit. 1 sec.
Round 6. Beginning ring countdown.
살려주실래요?
I've got
가만있어, 가만있어.
살려주시 감사합니다.
Shields a recharge.
얘 뭐야? 하나 남은 것 같은데?
Confirm kill.
Enemy taken out.
오케이, nice.
아, 감사합니다, 형님. 몇 번을 살려주실지 모르겠지만.
빡세다. <laughs> 어쨌든 살았어.
<laughs>
어쨌든 살았어. 살았어. 살았으면 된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You are the Apex Champions.
나 진짜 medic 역할 열심히 했다. <laughs>
<laughs>
아, medic 싸보지겠다. 21분 대처 치면은 뭐야?